안녕하세요. 상사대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세븐모터스 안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대 LF쏘나타 이 점 영 CVVL 스타일 모델입니다. 스타일 모델이면 이제 가장 기본형인데 보시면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뒷문짝, 뒷문짝하고 뒤쪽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색이라 지금 뭐 광택, 광택이랑 실내 클리닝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금액대는, 금액대가 좋아요. 금액대가 지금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으로 지금 판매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밝은 데로 가서 어우, 보면은 이쁘죠? 엘에프 검정색. 옥상으로 가서 한번 환한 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 아쉬운 게, 아, 스마트 키가 없어요. 스마트 키가. 스마트 키가 없고 이 키를 돌리는 게 아쉽습니다. 스타일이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없다. 그게 아쉬운 거고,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팔백육십삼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요 내비, 사제 내비를, 요걸 또 내비가 없는 상태였어요. 이게 스타일이다 보니까 사제 내비와 후방 카메라를 제가 작업을 했다. 삼십오만 원을 주고 작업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운전벨트가 예, 벨트를 묶고요. 옥상으로 가야죠. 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죠. 어제 작업 끝났습니다. 예. 그리고 열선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선, 사제 내비, 후방 카메라 끝. 오토. 예. <laughs> 끝입니다. 예. 하지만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다. 조용하고 차가 정말 조용합니다. 키로수랑 연식 좋으니까. 예. 차는 휘발유 차량이고요. 자, 이거는 뭐, 자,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자, 뭐 설명해 드릴 게 따로 없습니다. 예. <laughs> 하지만 차는 깨끗해요. 이 차량이 제가 매입해 올 당시에는 여기가 이제 내비가 없고, 그러니까 오디오 있죠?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가 여기, 여기 달려있는 거 있죠? 룸미러에 달려있는 후방 카메라였는데 그걸 떼어내고, 보시면 여기 떼어냈죠? 떼어내고 여기 새 상품 사제 내비랑 후방 카메라를 새로 매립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 문을 열고 한번 봐야죠. 근데 차량 내부 외부는 컨디션이 좋습니다. 지금 도어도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 시트, 시트 깨끗하고, 그리고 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요. 천장에 깨끗, 깨끗. 뭐 옵션은 딱히 없습니다. 예. <laughs> 풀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뒤쪽도 소나타니까 넓죠? 예, 소나타.
어, 조용해요. 제가 조용하다 그랬더니 그럼 뭐 휘발유가 조용하지 시끄럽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조용합니다. <laughs> 조용한 건 조용한 거니까. 엘에프 쏘나타 십칠 년식. 자, 보시면 앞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 검정색이라 이 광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광택 작업 잘 냈고요. 이렇게 썸네일 갖고 뽑아주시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네 짝 다 새 거예요. 보시면은 네 짝 다 새 상품이 장착되어 있다. 교체한 지 두 달밖에 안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도 완전 새 거, 완전 새 거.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쏘나타, 엘에프 쏘나타 씨브이브이엘 판매가가 좋으니까요. 조용한데 룸미러 한번 볼까요? 네. 자, 엔진룸. 자, 엔진룸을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저 휘발유 차량이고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뒤쪽 운전석 뒤쪽 도어 그리고 뒤쪽 펜더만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이 차량 판매가가 좋으니까, 연식 키로수 대비 판매가 좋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나는 이렇게 쏘나타급 중형차 한 팔백만 원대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 팀장이 친절 상담 드릴 테니까요. 많은 좋아요와 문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모터스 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